오늘은 구 세대에서 처음 등장한 빈나두와 찌리배리 이로치를 잡아보도록 합시다. 빈나두 이로치를 잡기 위해선 먼저 팔데아 최고봉으로 올라갑시다. 이곳에서 피크닉을 열고 샌드위치를 만들어줍니다. 재료는 노란 파프리카 슬라이스 하나, 짭짤 스파이스 하나, 매콤 스파이스 하나를 넣어줄게요. 전기 속성 반짝반짝 파워, 조우 파워 레벨 삼이 나오면 성공! 피크닉을 접고 간판 뒤쪽 절벽 아래로 내려가도록 합시다. 내려가다가 폭포가 보이면 폭포 쪽에 착야! 폭포 위쪽으로 올라와 건너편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빈나두들이 뽕뽕뽕뽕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화면 확대 기능으로 건너편 빈나두를 살피다 보면 어, 저기 꼬리가 빨간색의 빈나두가 있네요. 가까이 다가가서 잡아볼까요? 유후! 빈나두 이로치는 멀리서 구별하기 어렵기도 하니 괜찮다면 건너가서 직접 눈으로 구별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렇게 폭포에서 떨어졌다가 가까이 가서 다시 리젠하는 방법으로 계속해서 빈나두 이로치를 찾아보도록 해요. 그럼 이 밖에도 꼭 잡아주었으면 하는 이로치 포켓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 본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